안녕하세요, 파충류 대장 이십사이더입니다. 어, 저는 파충류 사육을 할 때 기본 복장이 있습니다. 일단 저는 항상 흰색 무지티를 입어요. 그리고 청 반바지를 입어요. 왜 그럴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옷이 없어서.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그게 아니라 너무 화려한 옷을 입으면 이제 개체들한테, 친구들에게 어, 스트레스나 부담을 줄 수도 있다는 <laughs> 제 스스로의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어, 하얀 옷을 입으면요 열심히 일한 티가 나서 좋아요. 아, 오늘도 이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한바탕 했구나, 열심히 살았구나, 이 친구들이 노력을 했구나. 그래서 저는 항상 일관되게 흰 무지티를 입고서 이 친구들과 대면을 합니다. 자, 오늘은 알거스모니터, 모니터계의 카리스마, 엄청난 친구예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네, 한번 보여주세요. 엄청, 벌써 엄청나요. 벌써 지금 제가 손, 손 가는 데에 따라 움직이고 카메라에 따라 움직이고 있죠. 왜 이 친구가 엄청나냐? 알거스 모니터는 그 중에서 가장 근육량이 많은 친구예요.
빡빡이 아저씨야.
외형적으로 보기에도 보이시죠? 팔과 다리에 엄청난 근육들이 보여요. 네, 갑바도 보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갑바랑 이두, 삼두 보이고요. 네, 저 뒤에 이 승모근도 저기 있습니다. 오! 지금 뒷다리랑 꼬리 보세요. 네, 꼬리 두께도 상당합니다. 네. 이 친구의 습성이 있어요. 근육량이 많은 이 친구의 습성이 지금처럼 서는 거예요. 자꾸 서려고 합니다. 실제로는 지금 사육장이 조금 더 넓은 곳에 있었으면 어, 저희 전문용어로 tripoding이라고 그러거든요. Tripoding이라고 두 발로 서는 자세를 취해요. 정말 보기 힘듭니다. 웬만한 도마뱀들이 두 발로 서는 걸 보기 진짜 힘든데 이 친구는 항상 근육량이 있기 때문에 다리가 딱 받쳐줘요. 하체 근육이 있기 때문에 딱 tripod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저 먼 곳을 응시합니다. 사람들 쳐다보고 흉내. 어, 이 친구는 호주 그리고 뉴기니 지역에서 이제 서식하는 친구인데, 친구인데요. 위험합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도마뱀 파충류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권장하지 않는, 권유하지 않는 종입니다. <laughs> 네. 충분한 사육 환경과 충분한 사육 노하우가 있지 않으면 <laughs> 이 친구들은 정말 위험할 정도로 빨리 자라고요. 어, 그리고 힘이 너무 세요. 다 컸을 때 성체 시 일 점 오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데 사육 환경에 따라서는 조금 작게 자랄 수도 있어요. 친구 지금 사이즈를 재봐도 제가 저번에 재봤을 때 한 구십팔 센티미터 정도 됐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특성이 밥을 그냥 줄 수가 없어요. 장갑이 있어야 돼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대형종을 워낙 사랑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직접 핸들링을 하고 taming을 시키면서 키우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가 키운 친구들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좋아하고 제 손 위에서 놀고 잘 하는데요. 이 친구만큼은 tame이 됐다가도 다시 조금만 같이 안 놀아주고 조금만 같이 멀어지면, 같이 교감하지 않으면 그새 다시 멀어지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포기했어요.
네, 생각보다 장갑이 이렇게 길고 두꺼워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발톱이 워낙 뾰족하고요, 날카롭고 깊어요. 다리만 이렇게 얹어도 이만큼 패여요. 그런 자국들이 저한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 얼마 전에 또 이렇게 같이 놀다가 이런 식으로 패이는 거예요. 어휴, 우리 주인님 왔어요. 우리 아싸, 우리 아싸, 아싸 아빠 좋아요. 이러고 딱 얹었는데 팍 패이는 거예요. 이 친구도 지금 사육장을 매일 청소를 해줘야 돼요. 대형종을 키울 때 가장 힘든 점이 이거예요. 어, 사육 환경을 쉽게 금방 단번에 누구보다 빠르게 초토화시켜요. 이미 흙이란 흙은 다 파헤쳐놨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미 유목도 막 널브러져 있고요. 지금 <laughs> 물그릇 보세요. 물그릇 안에 <laughs> 지금 bark, 네, 바닥재가 가득 찼습니다. 어, 그리고 이 bark로 인해서 흙먼지가 올라와서 지금 물그릇이 물그릇이 아닌 흙그릇이 됐어요. 네. 사육 환경을 구축을 아무리 예쁘게 잘 해주고 싶어도 바로 초토화됩니다. 알거스 모니터는 이제 이 사육장이 좁기 때문에 다음 주가 되면 더 넓은, 드넓은 사육장으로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나서 절 보고 고마워요 아싸 아빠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자, 이제 또 이 친구들 물그릇이랑 밥그릇을 빼야 돼요. 이게 저한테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문 열자마자 지금 달려들 기세요. 일로와, 거스야 일로와. 거스야, 거스야 일로와. 거스야 일로와. 사육장 문을 열지 않고도 물을 줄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립니다. 네. 그 엑소테라 사육장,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사육장은요, 환기가 되게 중요해요. 환기가 왜냐, 이 안에 사육하면서 친구들이 통풍이 돼야지만 어, 자연의 <clears throat> 공기도 맡을 수 있고요. 그리고 냄새가 나는 것들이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통풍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laughs> 위에가 항상 철망으로 되어 있어요. 대부분의 사육장들이. 결코 제가 귀찮아서라거나 초토화시켜요. 어, 아니면 무서워서 물을 위에서 주는 게 아니라 문 열자마자 지금 달려들 기세요. 이렇게 오늘은 파충류 대장 이십사이더에서 파충류계 카리스마 알거스 모니터를 소개했습니다. 알거스모니터 거스.